의미는 일을 처리하는 하나의 단위를 의미한다. 하나 이상의 SQL 문장이 포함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 이상. SQL 문이 하나가 아니고 하나 이상을 묶어서 어떤 일 처리하는 단위를 trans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각각의 query문을 하나씩 하나씩 실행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현재 테이블 구조를 봤을 때 우리가 앞에 계속 봤던 user 테이블과 buy 테이블, 그 다음에 PROD 테이블, 얘가 실제로는 각각 테이블끼리 join되어 있죠. 그러면 자, 여기서 buy 테이블과 PROD 테이블 잘 보세요. 거기에 PROD stock이라는 column 필드가 있습니다. 재고 수량. 실제적으로 우리가 업무가 처리가 될 때 buy 테이블에 대해서 buy 테이블에 뭔가 주문이 발생하면 해당 상품에 대한 뭐 재고 수량이 감소가 돼야 됩니다. 시스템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뭐 관리자가 직접 수동으로 설정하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그러면 뭐 buy 테이블에 insert가 되는 동시에 insert 되고 나면 뭐 PROD 테이블에 해당 PROD name에 대한 PROD stock이 마이너스 돼야 되겠죠? 그게 하나로 이루어져야 돼요. 응? 그게 하나의 일처리 단위 transaction이다 이 말이야. 그럼 예를 들면 만약에 buy 테이블에 transaction이 자, buy 테이블에 대해서 이런 게 있어요. Buy 테이블에 insert가 일어나요. 응? 그러면 뭐 예를 들어 insert into 해서 buy tbl values, column이 몇 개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쭉쭉쭉 해서 뭐 price가 있고 amount가 있죠. Amount가 맨 마지막이고 amount가 맨 마지막이네요. 그래서 만약에 운동화를 주문을 두 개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운동화 나머지는 생략하고 맨 마지막에 운동화 두 개 주문했어요. insert into buy table values 해서 운동화 두 개 주문했다 이 말이야. 그것과 동시에 얘가 일어나면 뭐가 발생해야 되냐면 업데이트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디? PROD 테이블. PROD TBL에 뭐가 PROD stock이 업데이트 돼야 되겠죠? 뭐 PROD STOCK가 응? 뭘로? Stock이 실제 업무 진행할 때 나중에 우리가 쇼핑몰 만들 거라 했죠. 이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얘가 네? Insert만 돼야 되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2 현재 개수에서 where 뭐 PROD name이 뭐 운동화인 거. 왜 코딩이 안 되네. 운동화인 거. 운동화를 주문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게 하나의 일 처리 단위가 이루어져요. 이걸 하나의 transaction이라 하는 거예요. query문이 두 개 이상이 일괄적으로 처리가 돼야 됩니다. 하나만 처리되면 안 돼요. 그렇죠? 그걸 transaction 단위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업무 처리가 이루어질 때 물론 query문이 하나만 실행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query문이 여러 개가 합쳐서 하나의 일 처리 단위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뭐가 연계가 많이 돼 있으면, 그죠? 연계가 많이 되어 있으면 테이블이 join이 많이 됐고 관련성이 높고 프로그램의 규모가 커지면 그러니까 뭐가 연관이 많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하나의 일 처리 단위, 이거 두 개를 합해서 이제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가 procedure까지는 안 가는데 그러면 이걸 실행을 query문을 이렇게 실행하고 이렇게 실행하고 두 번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이걸 일반적으로는 procedure라고 해서 사용자 정의 프로그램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사용자 프로그램 정의로 의미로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이 query문을 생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procedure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개발자는 이걸 하나의 예를 들면 얘를 함수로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 놓고 뭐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그 함수를 호출하면 이 구문이 두 개가 동시에 실행이 된다 그 얘기예요. 보통 procedure로 구성해 놓고 프로그램하고 연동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는. 우리 여기 단계에서는 procedure까지는 안 가니까. 그래서 procedure가 실제로는 하나의 transaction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뭘 또 우리 회원가입도 생각해 보죠. 회원가입할 때 맨 처음에 사용자의 정보를 등록하기 전에 우선순위로 회원가입할 때 실행되는 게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회원가입 생각해보면, 응? 회원가입 할 거야. 근데 맨 처음에 우선순위로 실행돼야 되는 게 있죠. 회원가입할 때 하기 전에 뭐 그 회원의 아이디가 미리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 아이디 중복 검사를 하죠. 기존에 등록된 사람인지 아닌지. 그거 하고 나서 없으면 insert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select를 먼저 하고 나서 insert를 진행한단 말이에요. 그 두 개가 같이 이루어져야 되죠. 그런 것도 하나의 transaction 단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MySQL은 transaction을 사용할 때에 transaction을 사용할 때 왜 이걸 transaction 단위로 묶냐면 나중에 혹시나 query문을 실행하는데 중간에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럼 아니면 내가 잘못 query문을 실행했든지, 응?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우리가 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되돌리기를 할 수가 있어요. 복구를. 그러면 복구를 할 때 뭐 transaction 단위로 복구를 해야 돼요. 만약에 insert와 이 업데이트가 필요한 이 query문이 하나가 얘가 오류가 발생을 했어요. 뭐 재고 수량이 발생하다가 뭔가 문제가 발생해서 재고 수량이 업데이트가 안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재고 수량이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으면 insert도 다시 이전으로 복구를 해서 다시 처음부터 실행을 시켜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Transaction 단위로 뭐 복구를 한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MySQL은 복구가 실제로는 MySQL은 기본 설정은 복구가 안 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commit이라는 게 있어요. Commit. Commit은 자, 원래 만약에 복구를 할 수 있는 MySQL 시스템, 저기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은 이제 우리가 막 이렇게 하죠. Insert 또는 업데이트를 실행합니다. 응? 근데 우리가 이 업데이트 할 때가 제일 문제예요. 업데이트나 delete. 그냥 업데이트를 했는데 모르고 where 조건절을 빼먹었어요. 하다 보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뭐 모든 column이 다 동일한 값으로 업데이트가 되죠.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근데 원래 column 레코드 하나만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 oh my god 이렇게 돼버리면 복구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복구가 뭐 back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commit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업데이트 이렇게 문장을 수행하고 나서 commit이라는 문장을 발생시키기 이전에는 되돌리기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update, delete 같은 거는 복구를 우리가 혹시 잘못 수행하거나 뭔가 오류가 발생하거나 중간에 그래서 되돌리기를 할 수가 있는데 commit하기 이전에는 되돌리기가 가능해요. 근데 commit 해버리면 commit이란 말은 얘가 이 명령어들이 지금 현재는 메모리상에서 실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응? 메모리상에서 실행되고 있다가 commit하면 뭐 변경사항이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들한테 직접 변경이 돼버린다 이 말입니다. 메모리상에 실행되고 있다가 commit하면 그 내용이 실제 저장되어 있는 하드디스크에 적용이 돼버려요. 그럼 하드디스크에 우리가 저장되어 있는 파일이 변경되면 이제 복구 못하죠. 복구가 어려워요. 그런데 MySQL은 자동 commit입니다. 얘는 commit 필요 없이 우리가 명령어를 query문을 실행시키면 무조건 하드디스크에 가서 바로 적용을 해버려요. 그래서 MySQL 기본 디폴트 설정이 자동 commit이어서 복구가 불가능해요. 원래 디폴트가 그래요. 응? 시스템이 아무래도 규모가 작으니까 백업만 잘 해놓으면 또 백업 파일 불러와서 샘플 파일 불러와서 다시 복구하면 되니까 아무래도 MySQL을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들의 규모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학습용은 무료라서 그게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제 commit하면 반영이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select 골뱅이 골뱅이 auto commit 이걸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자동 commit이에요. 그러면 얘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1 이러면 자동 commit이다. 이 얘기가 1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자동 commit 안 되게 transaction 단위로 일 처리를 할 수 있고 복구도 할 수 있게 세팅을 한번 바꿔볼까요? 그게 set session auto commit equal 0 이러면 transaction 단위로 복구를 할 수 있는 설정으로 변경이 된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 또 접속할 때마다 변경해줘야 돼요. 왜냐면 MySQL 자체가 auto commit이기 때문에. 그래 놓고 commit을 보면 이제 0 이러면 이제 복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변경이 된다. 그 얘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MySQL은 규모가 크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commit 허용을 잘 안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자, 요렇게 해놓고 우리가 SQLDB에 그때 person, 아까 테스트 DB에 뭐 person이라고 테이블 하나 만들었죠? 아까 테스트 DB에 뭐 person이라고 하나 테이블이 있을 겁니다. person에 뭐 했을까? 등록했을까? 데이터를 PERSONS 왜 자꾸 테이블 이름이 자꾸 엉뚱하게 있어요. 홍일당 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복구를 할 수 있는 걸로 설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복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뭐 세팅을 바꾸고 그 다음에 start transaction 이렇게 해줘야 돼요. Start transaction. 이제부터 transaction 단위로 뭔가 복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전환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Start transaction 해서 transaction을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query문을 실행하는 데에 우리가 트랜잭션 단위로 복구 시점을 설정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query문을 실행할 때 아까는 뭐 만약에 insert update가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지면 그걸 하나의 복구 시점 단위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그냥 query문 하나씩 하나씩 할게요. 그러면 우선 복구 시점을 A라는 복구 시점을 먼저 설정할게요. 그럼 save point A 해서 A라는 복구 시점을 이제 query문 생성하기 전에 이제 정해줘야 돼요. query문 생성하기 전에 복구 시점. Save point A 이렇게 해서 이제 포인트를 먼저 지정하고 나서 insert를 하나 해봅시다. BBB insert 데이터를 하나 등록해 볼게요. 그래서 select 해서 보면 아마 데이터가 이제 두 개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맨 처음에 들어가 있던 게 홍길동이고 두 번째 손흥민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복구 시점 하나 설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save point B 이렇게. 그러고 나서 또 다른 query문을 실행할 건데 뭐 할 거냐면 업데이트를 하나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가 BBB 누구 손흥민의 나이가 원래 35였는데 30으로 업데이트 했어요. 그래 놓고 한번 확인하면 손흥민이 나이가 30으로 되어 있습니다. insert 할 때 35였고 지금은 업데이트 했어요. 자, 포인트, save point A는 insert를 의미하는 거고 save point B는 업데이트를 의미합니다. 아, 제가 업데이트를 잘못했습니다. 응? 업데이트를. 그래서 되돌리기를 할 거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업데이트를 잘못해서 되돌리기를 할 거면 어디로 되돌리기를 할 건가? 어? 자, A로 돌려볼까요? A, insert한 A로. 그러면 자, 되돌아가기는 rollback to입니다. rollback to. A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A로 되돌리기. A는 뭐였냐면 insert였어요. 응? 그러면 자, 그래 놓고 select를 한번 해봅시다. 되돌아갔는지. 뭐 A는 insert 이전. 그죠? insert 이전이 A입니다. A, 그죠? Insert 이전. 아까 복구 시점이 여기로 되돌아간다. 이 말이야. 자, 다시 처음에 다시 복구 시점을 다시 생성해 놓고 이렇게 해볼까요? 자, 다시 A라는 복구 시점을 생성했고 다시 insert를 해봅시다.
해놓고 테이블 한번 볼까요? 자, 손흥민 데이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래 놓고 모르고 이제 완전히 완료가 됐습니다. 어? 완전 내가 볼 때는 완전히 이상 문제가 없다. 그래서 commit 할 거예요. Commit. 문제가 없으니까. COMMIT. Commit 해버렸어. Commit은 원래 앞에까지 이 해당 query문이 메모리상에서 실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뭐 실제 우리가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DB에는 아직 적용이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commit 해버리면 실제 데이터베이스가 저장되어 있는 하드디스크에 적용이 돼버립니다. 이래놓고 어디로? A로 되돌아가 볼까요? Rollback to A 이렇게. 응? 아까처럼 commit을 해버렸어. 그러면 뭐 save point가 없습니다. 되돌리기 못한다 이 말이에요. Commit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건이 우리가 rollback을 하려면 save point를 처음에 지정해 놓고 commit을 안 해야 돼요. 응? 그래야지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되돌리기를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commit을 해버리면 이제 되돌리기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MySQL은 무조건 자동 commit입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query문을 실행할 때마다 commit, commit, query문 실행, commit, query문 실행, commit 이게 자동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예 되돌리기가 안 됩니다. 응? 되돌릴 수가 없어요. 원래는 우리가 하는 건. 근데 지금은 그걸 설정을 임시로 변경해 놓았어요. Commit이라는 명령어를 실행하기 전까지는 다 되돌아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자, 그 중에서 우리가 모든 구문이 다 commit이 아니, 저기 rollback이 되는 건 아닙니다. 저번에 제가 delete, 응? 그 다음 drop인가 요게 우리가 데이터를 삭제할 때 delete랑 drop이 있었고 그 다음 truncate가 있었어요. Delete는 DML 구문, drop은 테이블 아예 삭제하는 거고 truncate는 delete랑 비슷한데 구조만 남겨두고 데이터를 비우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때 설명할 때 truncate는 뭐가 rollback이 안 된다고 했어요. 이? Rollback. 그러면 다시 지금 현재 데이터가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다시 save point를 지정하고, 자, save point를 지정해 놓고 지금 이제 뭐 데이터를 보면 데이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어? 해놓고 제가 delete를 하겠습니다. Delete from PERSONS 헐, 잘못했어요. 응? 아, delete를 하나만 삭제하려고 했는데 제가 모르고 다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 복구를 해야 되겠죠? 근데 다행히 복구 지점을 설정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delete 하기 전에 rollback을 지정해 놨으니까 뭐 rollback A 해서 복구를 해봅시다. 응? 자, A 지점으로 복구를 합니다. A 지점이 뭐 delete 이전이었어요. 자, 그래 놓고 다시 보면 이제 복구가 되어 있습니다. Delete 잘못했는데 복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또 save point 지정해 놓고 복구할 지점을 자, 만들어 놓고 뭐 할 거냐면 truncate로 할게요. Truncate 명령어가 truncate 뭐였지? 응? 명령어가 까먹었다. Truncate from table 명이었나? 그 뭐 할 때 났나? 이? 뭐가 delete Truncate table 테이블 명이네요. Truncate table. 이제 얘는 비우기입니다. 비우기. Truncate table 테이블명 PERSONS 이랬어요. 그럼 얘도 select 보면 없습니다. 테이블은 살아있지만 데이터는 완전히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rollback 한번 해봅시다. Rollback. 그러면 rollback 없어요. 응? Truncate는 rollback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얘는 되돌리기 안 돼요 지금. 분명히 truncate 하기 전에 save point를 A로 지정해 놓고 truncate로 실행했습니다. 그런데 truncate는 rollback이 불가하다. 응? Save point 지점을 찾을 수 없다는 말은 rollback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얘는 뭐 하나는 안 돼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만약에 내가 commit을 이용할 거면 truncate보다는 delete가 낫겠죠. Delete from 해서 그냥 비우기가 낫습니다. 그거는 복구가 되니까 그게 transaction의 의미예요. 실제로 이렇게 query문 하나당 transaction의 복구 시점을 지정하진 않아요. 아까 말했듯이 transaction 단위로 이제 복구 시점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당 시스템이 사용자의 접속이 빈번하고 막 업데이트라든지 delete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뭔가 데이터의 변환이 막 일어나고 접속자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동시 접속자가 많으면 중간에 시스템이 다운되거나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응? 그래서 이제 그럴 때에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insert나 업데이트나 할 때 문제가 발생하면 뭐가 실제로는 시스템에 저기 아까도 얘기했듯이 procedure를 생성할 때 insert나 업데이트 시 문제가 발생하면 뭐 rollback 해라고 코드를 짜주면 돼요. 문제가 발생하면 뭐 insert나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이루어져서 오류가 발생하면 rollback해서 복구 시점으로 돌아가기, 그 코드를 이제 실행을 시키면 자동으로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복구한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MySQL 자체가 시스템을 만들 때의 프로그램의 규모가 그렇게 큰 시스템, 만약에 그렇게 빈번하게 접속자가 많고 시스템이 다운될 정도면 MySQL을 안 써요. 응? MySQL 성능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MySQL 소규모 또는 학습용 소규모 시스템에 쓰이기 때문에 MySQL 자체는 자동 commit이에요. 자동 commit. 자동 commit이니까 뭐 백업을 좀 잘 해놓으면 됩니다. 그럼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면 백업 파일 갖고 와서 그냥 앞에 거 싹 지우고 백업본 덮어 쓰면 되니까 그 정도는 충분합니다. MySQL은. 고배 트랜잭션의 개념. 이게 우리가 아까 봤던 TCL에 대한 내용입니다. TCL 부분. 사용자 정의, 사용자 추가하고. 그 다음에 책에 보면